특히 올해는 AI, 또 바이오, 핀테크, 정보통신 등 미래 전략 산업을 중심으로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함께 어우러지는 균형 잡힌 채용의 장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취업 준비생들을 서울시 일자리 박람회에서 많이 만나뵐 수 있었는데요. 다들 힘드시겠지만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
타이머의 결과가 모두 공지됩니다. 네, 공정한 대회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 관계자를 통해서 좋은 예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곧 있으면 이부터 시작될 예정이고요. 자, 대회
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AI 면접을 기반으로 해서 셀프 면접과 뭐 실전 연습을 통해서 면접 연습을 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집에서 화면 보고 얘기하는 거랑 제가 카메라로 제 얼굴 보고 얘기하는 거랑 아무래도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.
선생님 지금 바닥에서 뭐 하고 계세요?
저 트리거 버튼 눌러서 현실적입니다.
많은 분들이 AI 반도체 그리고 인공지능 등등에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. 이렇게 실제 체험을 통해서 학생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고 실제 교육을 함으로써 사회에 진출했을 때 좀 더 손쉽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저희가 사 입기는 조금 부담도 되고 여기 와서 입어볼 수도 있고 사이즈도 좀 측정해볼 수 있고 이런 기회가 있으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지금 여러분들 계시는 참석하신 분들 지금부터 인천이시고 서울.
현직자분들이랑 되게 알찬 정보들을 들을 수 있어가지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다들 이제 취준생분들 다 똑같은 상황일 거라 생각하는데 파이팅 합시다.